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고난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계속되는 고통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으셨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고난을 통해 배우게 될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더 아름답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난당하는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이유가 누구에게 있는지 깨닫게 하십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도망가기 위해 배를 탔을 때 처음에는 순풍에 돛단 듯이 바람에 잘 밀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갑자기 큰 바람이 바다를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요나가 타고 있는 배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선원들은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짐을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럼에도 배가 진정되지 않자 고난당하는 이유가 도대체 누구에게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습니다. 제비를 뽑았더니 여지없이 요나가 걸렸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고난이 다가올 때 이것이 무엇 때문에 다가오게 되었는지를 거의 대부분 깨닫게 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이 고난의 이유를 모른다고 하지만 모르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이유를 외면하고 부정할 뿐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리시기를 원하십니다. 요나가 다시스로 가기 위해 탔던 배에 커다란 폭풍우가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배가 깨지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 히브리어 샤바르라는 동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샤바르라는 동사는 산산조각을 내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이 말씀이 쓰여진 상황을 보면 대체적으로 우상을 파괴할 때 사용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샤바르라는 동사가 언뜻 보기에는 배를 산산이 부서뜨리는 것으로만 보일 수 있지만 좀 더 깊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계획을 막아섰던 요나의 생각을, 요나의 고집을 산산이 부서뜨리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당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만 합니다. 고난당하는 원인을 깨닫게 하십니다. 제비를 뽑은 후 요나는 자신이 누구인지, 왜 이런 고난이 다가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히브리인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도망치려고 했더니 이 고난이 나를 찾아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것은 고난의 이유가 요나 자신의 불순종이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난이 나와 무관한 이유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